전자결재 모니터링 메뉴입니다.
네.
전자결재 모니터링 메뉴 같은 경우는 우리 회사에 지금 작성돼서 돌아다니는 모든 전자결재 문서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메뉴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아, 너는 왜 결제 안 해? 이렇게 이제 쫄 수가 있는 거죠.
그쵸.
누가 지금 기한했고 뭐 김전무님한테 지금 전자결재 문서가 가 있는데 3일째 결제가 안 되고 있다.
네. 그쵸. 네.
그러면은 얼른 결제해라.
그쵸. 빨리 가서, 예, 대표님이 직접 나서주셔야죠.
<laughs> 얼른 결제해라. 네, 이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는 메뉴거든요.
예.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대표님이시다, 대표님이 요 전자결재 모니터링 권한을 갖고 계시다 그러면 꼭 나한테 온 전자결재 문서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 뭐 부장 라인에서 끝나는 전자결재 문서도 이쪽에 들어오시면 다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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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었죠. 네.
네, 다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 있는 모든 문서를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권한을 조심해서 주셔야 되는 거죠.
네.
최고 관리자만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보통 뭐 회계팀도 가질 수 있겠죠. 회계팀은 모든 내용을 다 알아야 되니까.
네, 그렇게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는 메뉴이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쪽 우측 버튼 통해서 상세 보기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아, 요런 내용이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삭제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예를 들면 뭐 잘못 작성된 거예요. 결제가 완료가 됐는데 잘못 작성이 돼서 삭제를 해야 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권한자께서 전자결재 모니터링에 들어오셔서 상세 문서로 들어오시면 여기 삭제 버튼이 있어요.
그렇죠.
네, 여기서 삭제 버튼을 통해서 요 전자결재 문서를 삭제시킬 수 있습니다.
네.
네, 요렇게 삭제시키는 거는 저희가 증빙을 뭐 세금계산서라든지 기타 증빙이라든지 카드 사용 내역이라든지 이런 증빙을 통해서 전자결재 문서가 작성을 하기 때문에 전자결재 휴지통으로 가지 않고요.
네.
바로 삭제가 되고, 그리고 그렇게 사용되었던 증빙들도 다시 사용하실 수 있는 상태로 바뀌게 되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당연히 조심해서 사용하시겠지만 이 삭제 버튼 되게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된다.
네, 그렇죠. 이게 잘못 올렸는데 5명이 만약에 다 통과가 됐어요. 5명이 다 문제 있는 거긴 해요.
그렇죠.
사실상 여기서 지금 몇 명이 체크를 했는데 이거 넘어갔다는 거잖아요.
반려가 났어야 되는데
그럼 그분 좀 꼬지셔도 돼요.
그만 좋네요.
아니 몇 개를 했는 거야. 그죠? 4명이 들어갔으면 4명이 지금 검토해서 올린 건데 이거 확실한지 확인하라고 전자결재 줬더니 똑바로 확인도 안 하고 대표한테 와서 삭제해달라고 그러고.
그렇죠.
잘된 행동은 아니죠.
네.
네.
하여튼 여기서 이제 삭제하실 수가 있다.
하여튼, 예. 좀 엄한가요, 제가? 좀 정상적인 거죠, 뭐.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네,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메뉴가 전자결재 모니터링 메뉴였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네.
네.
여러분, 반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 상태를 보시면 반려까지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네, 회수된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전체 직원이 작성한 모든 전자결재를 다 볼 수 있다, 여기가. 근데 어떤 상태든 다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